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더스모터스 차파는 너의 누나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요, 기아의 레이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이천십칠 년식 구천삼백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외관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디자인 보셨나요? 일단 앞쪽으로 보시면요, 정말 색상이 반짝반짝 빛나는 진주색이고요. 네, 앞쪽 그릴 정말 새 차 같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앞쪽도 그릴도 어디 기스나거나 기스나거나 그런 흔적은 없고요. 네, 옆에 헤드램프 쪽도 보시면 투톤으로 돼 있어서 고급짐이 더한 차량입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앞쪽 휀더 네, 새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어디 문콕이나 그런 것도 없고요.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차량이고요. 저희 차량인 거. 뭐 엔카나 이런 광고 다 거짓 광고입니다, 여러분. 저한테 와야지 살 수 있어요. 이쪽 휀더 부분도 정말 깨끗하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는 제 손 보이시나요? 네, 팔십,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네, 장기수 없이 깔끔합니다. 반짝반짝거려요. 측면부는요, 보시면 문콕 하나도 없이 깔끔하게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네, 휀더 부분도 어디 손상 하나 없이 깔끔합니다. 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그리고 휠 정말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후면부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고 그 이천십칠 년식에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된 차량이라서 그 상태, 처음 상태 그대로 유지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 한번 열어서 확인시켜 드릴게요. 슝! 뒤쪽 보시면 되게 레이가 좋은 부분이 이 판 있잖아요. 이거 판이 겉에가 있어요. 겉에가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청소, 이것도 한 번도 안 쓴 새 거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삼각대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뭐 거의 볼 것도 없이 새 차량이라 네, 여기 불도 깜짝하게 들어오고 프레스티지 등급이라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딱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리고 딱 열면 새 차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뒤쪽 휀다 부분도 깔끔하고요. 여기 타이어 트레이드 쑥 들어가는 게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정말 깔끔합니다. 뒤쪽 도어 부분 슬라이딩 도어예요. 그래서 슉 열어서 이렇게 되게 넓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후방 블랙박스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좀 직원 가방이 이렇게 갖고 온 지 얼마 안 돼서 직원 가방이 있어요. 제가 챙겨드릴게요. 뒤에 보면 되게 깔끔해요. 이렇게 짱짱하고요. 진짜 저희가 갖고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저희 차량만 찍고 있어서 저희 매입 장거리 전송 가방이거든요. 네, 이거 제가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매입 전문 회사거든요. 그래서 리더스 모터스 찾아주시면요, 레이만 서른 대가 넘게 있어요. 네, 제가 자랑하는 거예요. 매입 전문 사무실. 네. 그리고 앞쪽 휀다 부분 정말 깔끔하고 그냥 이 상태 그대로예요. 진짜 갖고 온 상태 그대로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 이천십칠 년식 구천 킬로미터 대박입니다 이거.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네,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깔끔합니다. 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요. 안쪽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확인해 볼게요. 네, 여러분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생겼어요. 키는 이렇게 생겼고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시동 부릉. 네, 불 좀 켜고 여기 앞에 보면 키로수가 구천사백육십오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그리고 왼쪽 창문부터 슉 내려가고 슉 올라가고 오른쪽 잘 내려가고 잘 올라갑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요, 블랙박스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요, 정품 내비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아 진짜 선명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여름이니까 에어컨 또 잘 나오는지, 오! 시원한 바람이 여러분 잘 나오고 있고요.
슉! 그리고 가운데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여기 핸즈프리 기능, 볼륨 높낮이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컵 홀더 쪽도 깔끔하게 잘 정리정돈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팔걸이도 정말 올리고 내리고 잘 돼요. 그래서 이것도 잘 보시면 되고, 그리고 옆쪽에 프레스티지 등급이라서 핸들 열선까지 슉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느낌이 그냥 신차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신차 같은 느낌이 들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리고 저희 차량만, 저희가 직접 매입해온 차량만 찍고 있고 중간 마진이 없다는 거, 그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 같이 온 식구들이 노력해서 이렇게 찍고 있고, 또 매입팀이 따로 있고, 그 매입해서 곧, 어, 성능 보는 사람이 따로 있고, 저는 이제 알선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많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직통번호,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일 저렴한 가격에 차주 직거래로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믿고 전화 주세요. 일단 안쪽에는 옵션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같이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엔진을 봤는데요. 엔진은 카파 엔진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겉펠트 보이시나요? 잘 돌아가고 있고요. 미세 누유 하나도 없는 차량이고, 완벽한 차량만 제가 실매물로 찍고 있는 거니까 안심하고 전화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까지 같이 봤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기아의 레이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이천십칠 년식 구천삼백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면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하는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